1964년 혜성처럼 나타난 스타죠. 한 여자의 애절한 마음을 표현한 곡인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 그러나가 들려드립니다.
28년의 역사를 가진 MBC 10대 가수 가요제에서 가장 많은 10대 가수상을 수상한 이미자 씨의 특별 무대가 되겠습니다. 11번 수상을 한 장본인입니다. 동백 아가씨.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오려내는 아픔에 겨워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눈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소. 동백 잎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묻고 오늘도 기다리네 동백 가신 이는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
네, 감사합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은 동백 아가씨입니다. 저희가 음악다방을 준비를 하면서 6070 음악을 굉장히 많이 들어서 이해를 하게 되었는데요. 6070 음악이 요즘 음악처럼 전자음악이 많지 않고 아날로그적에다가 서사적인 가사들이 많아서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왜 그렇게 현미의 밤안개를 열심히 부르셨는지 이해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으로 또 여러분들의 향수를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 추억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임재희, 김표경님이 같이 신청해 주셨는데요. 이장희의 한 잔의 추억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립니다.